박두희 오늘 어디 가기로 했지?
등산 가요, 등산 가요.
등산 가요? 등산이 무슨 뜻인지 알아요?
도희야, 우리 과자 사기로 했잖아. 과자도 사지 마.
과자 먹으러 가요.
왜 등산 싱싱이 갖고 갈 거야?
어.
싱싱이 타고 산 올라갈 거야?
어.
안 돼.
왜?
진짜 힘들어.
못 가.
너 그럼 가서 과자 먹어. 못 올라가.
아니야, 눈이 힘들어도 괜찮아.
왜?
아니, 너 못 올라가지고 뭐 힘들어도 괜찮아.
엄마 아빠만 올라가겠다, 도희야.
이렇게 앞에 보고 간다. 차도 앞에 보고 가.
차 앞에 보는
차도 앞에 보고 있나 왜?
아빠 차 찾아봐, 도희야.
아빠 차는 어디 있나요? 아빠 차는 어디 있나요?
들고 갈 순 없지 않아?
왜?
거기 넣고 가자.
저 아빠 가방에 넣을게.
아니야, 괜찮아.
들고 갈 거야?
도희야, 벚꽃 너무 예쁘다. 하나, 둘, 셋.
둘, 셋.
가자. 좀 속도 내보자, 도희야.
그때는 막 미끄러워서 힘들어. 시원해 그러면. 도희야 가봐.
난 누가 나를 본다.
도희가 먼저 갈 거야? 그래, 가.
도희야, 뛰진 마.
앞에 보고 가야지. 자, 출발 앞으로. 잡고 가도 돼.
아유, 너무 여기 올, 여기 황방산에 올 때가 안 되는데.
<laughs> 도희야, 앞으로 출발.
오,
신발이 벗겨졌구만.
아, 신발 벗겨졌구나. 엄마 잡아봐. 됐어.
우와!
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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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. 출발, 출발.
따뜻하네, 날씨.
출발, 출발, 출발. 덥다, 덥다.
저요.
도이 더워?
응?
아빠랑 같이 이거 벗자. 어, 벗어, 벗어. 뭐야, 이거 좀.
응.
시원하지? 음. 출발, 출발! 오, 박도희 빨리 올라가는데? 일로와.
아빠랑 같이 간다.
일로와, 손잡자, 여기서.
아, 우리 그 오리도 싸먹고. 어.
뭐야, 등산 잘하는데? 일로와. 여길로 갈래? 여길로 갈래?
어디?
여길로 가보자. 출발, 아빠 뒤에 갈게. 도이 앞에 가봐.
아빠랑 같이.
같이 갈 거야?
어, 맛있겠다, 이거. 아, 어색해? 아름답게 살아서 세상의 기쁨들은 악도이! 맞아요? 저희 엄마 노래 좀 불러줘. 엄마 먼저 가야지. 랄라랄라랄라.
들어가 봐봐.
어디 아무도 안 보여?
너 안에, 안에 들어가 봐봐. 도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?
머리 조심하고.
머리 숙이고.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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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더 조심.
어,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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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기어서 가야지, 도희야.
이제
누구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?
그래, 그렇게 해봐, 도희가.
그런가 보다.
근데 또 엄청 기어서 가야 된다, 도희야. 머리 부딪힐 수도 있으니까.
안 해도 돼, 도희야. 하기 싫으면. 보기만 해.
가고 싶어.
그래, 그럼.
출발.
아빠.
이겨서. 거의 귀여워도 돼, 귀여워도 돼. 하지마, 하지마, 도희야. 너무 낫다, 얘한테도. 가자, 도희야, 이제. 안녕해. 또 보자, 다음에.
안녕.
너무 낫다. 도희야, 도희 찾아온다. 아, 여기야, 도희야. 다니지 마.
뒤 돌아봐봐. 저쪽 봐봐, 아파트. 만세, 야호.
아요.
아, 엄마 아빠 보고. 팔굽혀펴기 하는 거지.
아! 어!
박도희 씨 일로 와.
뭐라고?
말르라고.
아빠 목마르냐고? 목말라.
알겠다.
그거 주려고? 뭐, 새로 산 물통이야?
응. 네.
맛있다.
맛있지?
가자, 이제 내려가자, 도희야.
네, 오늘 싹 쌀쌀해. 도희야, 빵 맛있어? 더 줄까, 아가야? 베이글 맛있어?
오늘 등산 어땠어? 재밌었어? 다음에 또 올 거야? 안 와? 왜? 재밌잖아. 힘들어?